유독 힘들고 지치고 피곤한 날이 있습니다. 어제까지 괜찮았는데 오늘 하루 너무 길게 느껴지는 날이 있습니다. 그럴 때 내 마음을 잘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기록 루틴을 지키는 것입니다. 힘든 날일수록 오히려 기록 루틴을 꼭 챙깁니다. 일기를 쓰면서 나의 삶을 돌아보는 힘을 키우고, 독서노트를 쓰면서 마음의 회복 탄력성을 높이고, 감사일지를 쓰며 지금 주어진 것에 만족해하고, 사이드 프로젝트 일지를 쓰며 가까운 미래에 할 수 있는 일을 준비하고, 연간 다이어리를 쓰며 나의 인생을 잘 이끌어갑니다. 무언가를 매일 기록한다는 것은 나의 생각을 그 방향성에 데려다 놓는 일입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다시 일상으로 돌아올 힘을 키우는 일입니다. 우리가 반복해서 하는 생각들이, 기록들이 내가 됩니다. 기록 루틴이 있는 사람은 매일 하루씩 성장합니다. 기록 루틴은 나를 구원하는 것이기에 나를 망하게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잠자기 전인데 이 책 조금만 읽고 자려고요. 오늘은 너무 늦지 않게 읽고 자겠습니다.
Later on in the night, when the crowds have gone, we could talk under moonlight till dawn. Mm. We could stay to watch the sunrise, cancel all our plans. We don't need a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문장으로 생각의 힘을 축적해가는 제인톤입니다. 우리는 좋은 문장의 기운으로 좋은 생각을 더 자주 하게 될 거예요. 생각의 힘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왜 매 순간 치열하게 산 것 같은데 왜 돌아보면 한 게 하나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까요? 그런 가짜 기분에 속지 않으려면 기록 루틴이 있어야 합니다. 기록하는 루틴이 있는 사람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기록 루틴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나면 첫째, 기록 루틴을 가지면 왜 삶이 성장할 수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 알 수 있고, 둘째, 제가 현재 하고 있는 기록 루틴을 소개하면서 어떤 삶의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고, 셋째, 그럼 앞으로 어떤 기록 루틴을 가지면 좋을지 그 종류와 방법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책 나를 리뷰하는 법의 좋은 문장을 나누면서 덧붙여 저의 생각까지 함께 나눌게요. 그럼 내 인생 절대 망하지 않는 기록 루틴에 대해서 시작하겠습니다. 파트 원. 기록 루틴이 있는 사람은 왜 절대 망하지 않을까? 기록하는 사람은 나를 포기하지 않아요. 말 그대로 기록해야 할 루틴이 항상 있기 때문인데요. 기록을 하는 사람은 기록할 때 자신이 오늘 하루를 얼마나 잘 보냈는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정말 충만한 하루를 보낸 사람이라면 기록하면서 뿌듯해할 것이고, 내일도 오늘만큼 잘 보내고 싶어 하루를 더 잘 살아가려고 하겠죠. 만약 오늘 하루가 조금 만족스럽지 않다면 오늘의 기록을 돌아보며 내일은 더 나은 하루를 보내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 거고요.
그렇게 하루를 잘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기록은 정말 그렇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록을 하는 사람은 점점 나아지는 하루가 만들어지고 그 하루들이 모여 나의 일상이 점점 만족스럽고 행복해지는 거죠. 저자는 인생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일상을 지켜줄 루틴을 꼭 만들어 두어야 한다고 말을 해요. 힘든 순간에 기댈 수 있는 가장 믿을 만한 존재는 나, 그리고 습관뿐이라고요. 새로운 습관이 생기면 새로운 사람이 되고 우리가 반복해서 하는 행동이 우리이며 그리고 그 루틴은 나를 구원하러 오는 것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 기록 루틴이 있는 사람은 망할 리가 없겠죠. 기록 루틴을 가지면 좋은 점은 내가 요즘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살아가는지 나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힘이 길러져요. 나를 지속적으로 알아가는 일은 내 마음을 돌보는 일이고 어떤 일을 할 때 행복해하는지 끊임없이 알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좋아하는 것을 찾아다니겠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지향하는 삶으로 바뀌기 때문에 기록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절대 망할 수가 없고 오히려 더 성장하고 만족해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투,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기록 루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기록 루틴을 소개할 건데요. 첫 번째는 오 년치 다이어리예요. 오 년치 다이어리는 올해 처음 쓰기 시작한 건데요. 요즘 어떻게 하면 삶을 후회 없이 잘 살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책을 읽다가 이 다이어리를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 년치 다이어리를 쓰면 매일 쓰면서 오 년 동안의 하루하루를 어떻게든 잘 보내고 싶은 마음이 들겠다 싶어서 다이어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일 년 뒤에, 오 년 뒤에 내 삶을 돌아볼 기록물이 없으면 내가 잘 살았나? 하는 가짜 기분에 속기 쉽잖아요. 사실은 난 매일을 일 년을 잘 살았는데 기억이 안 나서 그런 기분이 들 확률이 높은 거예요. 가짜 기분에 속지 않으려면 분명히 어떤 증거물 같은 기록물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기억력은 시간이 흐를수록 좋지 않아서 기록물을 보면서 돌아볼 것들이 있을 때, 아, 나 이때 정말 열심히 살았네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 년 후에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았다는 생각을 하기 위해서 이 다이어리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쓰기 시작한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하루의 끝을 이 다이어리로 마감하다 보니 하루를 더, 더, 더 촘촘히 보내고 싶어졌어요. 둘째는 독서 노트를 쓰고 있습니다. 독서 노트는 전에 영상에도 한번 설명했었는데 제가 책을 읽고 좋아하는 문장을 몇 해 동안 지속해 왔는데 그런 좋은 문장을 자주 보고 싶어서 노트에 적기로 했습니다. 그 노트를 머리맡에 두고 아침 저녁으로 보면서 마음을 다잡으려고요.
물론 휴대폰으로 필사한 문장을 볼 수도 있지만 휴대폰으로 보다 보면 금세 집중력도 도둑맞고 인터넷상에서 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집중력을 도둑맞지 않기 위해서라도 종이 독서 노트를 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저는 연간 다이어리를 쓰고 있습니다. 연간 다이어리는 업무 일지로 사용하고 있는데 월 달력에는 그 달의 중요한 약속이나 업무 일정을 써요. 그리고 이번 달 꼭 하고 싶은 것을 왼쪽에 쭉 list up해서 일렬로 적어두고요. 그리고 하루 일정을 쓰는 페이지에는 제일 먼저 오늘의 우선순위를 적어요. 사실 하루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가장 나에게 중요한 것을 하는 거예요. 그 one thing을 체크하지 않으면 아무리 다른 해야 하는 것을 해도 삶이 나아지지 않아요. 결국 중요한 것을 매일매일 완료하면 나머지 일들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꼭 오늘의 우선순위를 기억하고 그것을 완료하는 것을 중점으로 작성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이드 프로젝트를 위한 노트를 쓰고 있는데요. 요즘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노트예요. 우리는 미래에 지금과는 다른 일을 하면서 살아갈 확률이 꽤 높은데요. 아, 인공지능이 나의 직업을 대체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직업을 갖게 되고요. 선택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미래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생각한 게 사이드 프로젝트예요. 하지만 사이드 프로젝트를 준비하려고 하면 지금 당장 해야 하는 일이 아니니까 하기도 싫고 귀찮고 그냥 안 하게 돼요. 막상 좋은 생각이 떠올라도 따로 그 생각을 붙잡아 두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그 생각은 날아가고 없겠죠. 그래서 저는 하고 싶은 사이드 프로젝트가 있으면 어떤 아이디어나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이 노트에 적어요. 말 그대로 이 생각은 좋은데? 근데 지금 적어두지 않으면 날아갈 것 같은데? 하는 생각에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의 생각을 적는 거기 때문에 글씨가 막 엉망이죠, 아주. 그런데 이렇게 사이드 프로젝트의 영감을 적어두니까 거기서부터 생각이 다시 확장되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만약 어제 그 생각을 적어두지 않았다면 오늘도 어제와 같은 생각을 할 것이고 그렇게 한 달 동안 같은 생각에만 머물게 되어 있겠죠. 그런데 생각을 적어두니까 거기서부터 다른 방향으로 생각의 크기가 커져서 생각의 진도가 쭉쭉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종이에 적은 것들이 축적되면 아, 이거 정말 해도 되겠네? 이 정도면 현실적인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사이드 프로젝트의 현실성을 알게 됩니다. 파트 삼. 앞으로 어떤 기록 루틴을 가지면 좋을지 그 종류와 방법에 대해서.
기록 루틴이 좋은 건 알겠는데 나는 무엇을 지속적으로 기록해야 할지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기록의 종류는 참 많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요. 나를 리뷰하는 법의 저자는 책에서 기록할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 저자는 작은 기쁨이라는 기록을 한다고 해요. 오늘 나를 기쁘게 했던 작은 기쁨들을 기록하는 건데요. 그것들은 사소할수록 더 좋아요. 사소할수록 매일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매일 기록하기에도 더 수월하고요. 그 외에도 매일 기록할 수 있는 것도 참 많아요. 예를 들면 커피일지, 산책일지, 운동일지, 소비일지 등이 있겠죠. 자주 기록하면서 꾸준히 기록하고 있다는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도 있고요. 꾸준히 기록할 수 있는 힘을 키울 수도 있어요. 좋아하는 것을 기록하면 삶의 활력이 되겠죠? 이렇게나 기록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만 아직 무엇을 지속적으로 기록할 수 있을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럴 땐 가볍게 여러 개를 기록해 보세요. 그러다 보면 아, 이건 현실적으로 힘드네. 아, 이건 자주 할 수 있겠다. 아, 이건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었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 내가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보여요. 그런데 이렇게 알아가려면 뭐 일단 먼저 해봐야 알 수 있어요. 해봐야 뒤늦게 깨달음이 찾아와서 아, 이제야 감이 오네. 나 이런 걸 꾸준히 기록해야겠다. 이게 나랑 맞네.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때까지 중간에 시행착오가 있어도 괜찮아요. 그 과정이 끝나고 나면 이제 확신이 생겼으니 그 전과는 속도도 몰입도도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그런 방향성을 찾았으니 기록 루틴을 꾸준히 지속할 수도 있고요. 저는 올해 기록 루틴으로 하나를 더 추가했는데요. 그건 평소 나라면 안 해본 것들 중에서 해보고 싶은 것을 적는 거예요. 그동안 해왔던 것만 하고 살아도 좋았지만 안 해본 것들 중에서도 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 다만 하는 게 두려워서 귀찮아서 어떤 이유로든 안 한 것뿐이지. 그래서 저는 저를 기쁘게 만들거나 성장하게 만드는데 아직 안 해본 것들을 시도해보고 싶어서 안 해본 것들 중에 해보고 싶은 것이라는 기록 루틴을 만들었어요. 그런 것들이 하나씩 생길 때마다 적어놓는 게 전부예요. 기록 루틴이라고 말하기에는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적는 것뿐이지만 그런 리스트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하고 싶은 게 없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게 가장 큰 수확이고요. 저자의 책에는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에 나온 대사가 나와 있어요. 그 문장을 빌려오면 난 한 번도 안 해봤던 걸 하고 나면 그 전과는 다른 사람이 돼 있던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안 해본 것을 하다 보면 정말 그 전과는 달라져 있어요. 그런 면에서 안 해봤던 일지를 쓰다 보면 그것에 대한 생각이 바뀌고 그러다 보면 나도 달라져 있겠죠? 어떤 종류의 기록이라도 좋아요. 기록 루틴이 생기면 우리는 힘든 날에도 좋은 날에도 그 루틴에 기댈 수 있어요. 기댈 수 있다는 건 그것에 의지한다는 거잖아요. 의지할 수 있는 것 하나만 있어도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어요. 기록 루틴이 있는 사람은 절대 망하지 않아요. 기록 루틴이 있는 사람은 절대 나의 삶을 포기하지 않아요. 쓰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가려고만 하니까요. 저자의 한 일화를 빌려오면 내가 배신당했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던 날, 그날도 나는 뛰었다. 평소처럼 운동 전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화 끈을 단단히 묶고 집 근처 초등학교에서 달리기를 한 후 긴 산책을 하고 돌아왔다. 이런 날에도 나는 루틴을 지키는구나. 나에게 놀랐다. 습관은 참 무서운 것이다. 최근에 본 만화책에서 이런 대사를 봤다. 굉장히 힘든 일이 생겨도 평소처럼 행동하면 일상이 돌아온다. 반드시. 기록하는 사람은 절대 나의 삶을 포기하지 않아요. 잠시 쉬어갈 수는 있어도 다시 기록 루틴에 기대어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그 후부터는 다시 성장하는 삶을 살아가고요. 그래서 저는 힘든 날일수록 기록 루틴을 꼭 챙기려고 합니다. 기록 루틴은 나를 구원하러 오는 것이기 때문에 나를 절대 망하게 할 수 없어요. 여러분은 어떤 기록하고 계시나요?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제인톤이었습니다.